보통은 화이트 인테리어를 선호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짙은 컬러를 선택하면 나중에 좀 후회하지 않을까요?
이러한 선택은 평생 몇 번 없는 인테리어를 하면서 실패 없는 안전한 선택을 하고 싶어서라고 생각해요. 이 고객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제안드린 도면의 디자인을 확인하시고 총 3가지 조합의 도면을 보셨고 디자인 3안으로 최종 결정하셨어요. 결과적으로 1년이 지난 지금도 고객님께서는 살면서 너무 만족하신다고 하시네요.
It's always one step forward, two steps back, but I won't let it get me down. 'Cause I'm still here and I know this year some good's gonna come around.
안녕하세요. 소프트 콘크리트 김남훈입니다. 주방 인테리어 고민 많으시죠? 기역자, 디귿자, 일자. 워낙 레이아웃도 다양하다 보니까 제일 고민이 되는 공간이 바로 주방이 아닐까 싶은데요. 특히 요즘엔 대면형 주방들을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그런데 대면형 주방을 한 번 잘못 설계하게 되면 살면서 사는 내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저희가 공사한 지 딱 1년 정도 된 34평 아파트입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이제 막 공사를 끝내고 반짝이는 상태에서 예쁜 영상들 너무나도 많이 봤잖아요. 실제로 살면서 어땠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저는 주방은 예쁘게 만드는 것만큼이나 1년, 5년, 아니 10년이 지나도 만족스러워야 진짜 성공한 주방 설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1년 동안 실제로 사용해본 이 집 주방에서 쓰면 쓸수록 만족스러운 대면형 주방 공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아일랜드가 크고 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비율을 고려하지 않고 아일랜드 싱크대를 무작정 길게 빼면 담벼락 같고요. 또 깊이를 깊고 크게만 설정하면 주방에 커다란 돌덩이를 갖다 놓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아일랜드 적정 사이즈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아일랜드 싱크대가 위치할 현장에 따라, 내부 구성에 따라 그 비율이 다르겠지만 오늘은 그 최소한의 기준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자고요. 우리가 주방을 디자인할 때 튐거리라는 개념을 적용합니다. 싱크볼에서 설거지를 해도 물이 튀고요. 인덕션에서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해먹어도 기름이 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싱크대에 싱크볼이나 인덕션을 설치할 때 양옆으로 최소 25cm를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그냥 소프트 콘크리트에서 주방을 설계할 때 무조건 지켜야 하는 공식입니다. 이렇게 튐거리가 확보되지 않으면 음식을 할 때마다 바닥까지 청소를 해줘야 해요. 그리고 인덕션과 싱크볼 사이에 최소 도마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은 확보되어야 요리를 할 때 불편함이 없는 그런 주방이 완성됩니다. 아일랜드 싱크대에 싱크볼과 인덕션 모두 넣는다고 가정을 할 때 아일랜드 시작에서 튐거리 25cm 띄우고 싱크볼 넣고 작업 공간 확보, 그리고 인덕션 다시 튐거리 25cm, 그렇게 확보해야 하는 아일랜드의 최소 가로폭은 2.8m입니다. 아일랜드 싱크대 서랍장을 만든다면 확보되어야 하는 최소 깊이가 1m 5cm입니다. 정리하자면 아일랜드 싱크대에 싱크볼, 인덕션, 식기세척기까지 두고 아일랜드 앞면까지 서랍장으로 구성한다면 최소 2.8m의 깊이 1m 5cm가 확보돼야 한다는 거죠. 가로폭 2.8m가 안 된다면 싱크볼이나 인덕션 둘 중에 하나는 다른 곳으로 보내야 하고요. 결론적으로 아일랜드의 크기는 직육면체인 아일랜드의 심미적인 비율과 수납의 깊이 같은 기능적인 측면을 모두 고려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통로 확보가 중요해요. 후열 키 큰 장과 아일랜드 싱크대 사이에 사람이 작업을 하고 움직일 수 있는 통로의 최소 사이즈는 80cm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좁으면 허리를 숙여서 서랍을 열거나 장바구니를 들고 이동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통로 폭을 1.1m로 잡아주면 한 사람이 요리를 하고 그 뒤로 다른 한 명이 그 뒤를 지나갈 때 무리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명인데요. 제가 예전에 주방 인테리어 기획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주방은 밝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칼을 쓰고 불을 쓰는 공간이니까요. 보통 상부장이 있는 경우에는 상부장 밑에 간접 조명을 넣어서 하부장 조리대를 밝게 만들어 주는데, 이런 대면형 주방 아일랜드 위에는 상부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적절한 조명 계획을 반드시 세워야 해요. 그런데 다운라이트를 뽕뽕 뚫어 놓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좀 질릴 때도 있고요. 천장에 막 구멍을 뚫는다는 게 때로는 부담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지금처럼 마그네틱 조명을 설계하면 필요할 때 조명을 언제든지 추가할 수 있고요. 위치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요. 오랫동안 만족스러운 주방을 만들려면 마그네틱 조명 꼭 한번 적용해 보세요. 네 번째는 디자인적인 디테일인데요. 세라믹으로 아일랜드를 만들면 세라믹 자체의 물성이 좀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돌덩이가 가운데 떡하니 있는 것 같고 이게 또 조형적으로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쉽게 입체감을 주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아일랜드 하부를 살짝 띄워주는 거예요. 지금 이 현장도 아일랜드를 살짝 띄워주고 금속 질감으로 하부를 마감해서 입체적인 느낌을 살렸는데요. 고객님께서도 상당히 만족스러워 하시는 포인트입니다. 이런 건 아주 작은 디테일이지만 공간을 질리지 않게 만들어주는 핵심이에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건 하시는 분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아일랜드에 인덕션을 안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원하는 대면형 주방의 모습은 음식을 준비하고 재료를 손질하면서 거실을 바라보는 주방이잖아요. 국을 끓이고 야채를 볶으면서 거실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일랜드에 싱크볼과 인덕션 모두 배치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조리 공간이 부족해서 둘 중에 하나를 아일랜드 싱크대에 위치해야 한다면 저는 싱크볼을 아일랜드에 남겨두고 인덕션은 측면이나 후면으로 위치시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인덕션이 움직이면 꼭 따라 움직여야 하는 것이 바로 후드입니다. 아일랜드 싱크대에 인덕션을 두려면 노출형 후드로 주방을 가리거나 고가의 downdraft 후드 혹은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사용해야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가격도 가격이지만 후드 배관을 연장시키거나 탄소 필터 시스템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새로운 환기 시스템이 나와도 아파트 자체의 환기 배관을 짧은 동선에서 그대로 사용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기존에는 싱크대와 식탁을 주방 공간 내부에서 해결하기 위해 주방 싱크대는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면서 좁은 디귿자의 형태의 주방이었어요. 하지만 주방 전체를 리노베이션 하면서 주방에 있는 큰 기둥까지 어색하지 않도록 기둥을 포함하여 냉장고장과 키 큰 장으로 만들었고요. 그 앞으로 아일랜드 싱크대를 크게 위치하면서 이 공간을 온전히 음식을 준비하는 주방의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기존 싱크대의 위치를 측면 보조 작업대로 만들면서 충분한 수납 공간과 커피 머신, 밥솥 같은 주방 가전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보통은 화이트 인테리어를 선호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짙은 컬러를 선택하면 나중에 좀 후회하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solid white와 라이트 오크 컬러의 화이트 우드 조합을 좋아하시는데, 이러한 선택은 평생 몇 번 없는 인테리어를 하면서 실패 없는 안전한 선택을 하고 싶어서라고 생각해요. 이 고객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화이트 우드에 튀지 않는 색상의 세라믹으로 구성된 아일랜드 싱크대를 요청하셨어요. 그런데 저희가 제안드린 도면의 디자인을 확인하시고 샘플을 직접 보시면서 과감한 컬러 조합에 대한 매력을 느끼셨고, 전체적으로 너무 남성성 짙은 조합이라 마루와 세라믹 색상만 다시 한번 샘플링해서 총 3가지 조합의 도면을 보셨고 디자인 3안으로 최종 결정하셨어요. 결과적으로 1년이 지난 지금도 고객님께서는 살면서 너무 만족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인테리어 한 지 지금 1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이곳에 허락받고 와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고객님 지금 저 안에 계세요. 안방에 갇혀 계세요. 물론 남들이 다 하는 튀지 않는 조합도 좋아요. 하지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어떻게 하면 내 개성이 담긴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을지 여러분도 꼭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럼 고객님께서 이 주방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라고 하셨어요?
고객님께서 가장 마음에 들어 하셨던 건 디테일한 연출이 가능한 섬세한 주방 조명 시스템이었어요. 이 주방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화려한 패턴의 아일랜드 싱크대는 어떤 조명 조합으로 연출하는지에 따라 그 다양한 매력을 볼 수 있거든요. 작업 공간인 아일랜드 싱크대를 정확히 비추는 메인 조명과 측면의 보조 작업대의 간접 조명, 그리고 인출식 팬트리 수납장 내부에 있는 센서 조명까지 섬세하게 설계된 조명 시스템에 만족하셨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만족하신 건 필요한 만큼 추가하고 제거할 수 있는 마그네틱 조명이었어요. 이 집의 다이닝 공간이 아주 특별합니다. 아일랜드 싱크대의 방향을 바꾸면서 기존 가족실의 형태로 사용되던 공간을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기로 결정했어요. 가족실로 있을 때 수납과 책장이 있던 기존 장을 제거하면서 더 깊고 더 넓은 다이닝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6인 식탁을 둘 공간을 요청하셨지만 8인 식탁까지 넣을 수 있는 넓고 쾌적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다이닝 룸 벽면에 그림을 바꿔가면서 걸고 싶어 하셨어요. 요즘은 그림을 3개월마다 바꿔주는 갤러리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변경되는 그림의 사이즈에 따라 조명을 추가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주방과 함께 다이닝 룸까지 마그네틱 조명이 이어지도록 설계했어요. 이 집 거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TV 자리가 따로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정확히는 TV는 portable TV를 사용하시고 소파와 가구의 구성을 자주 바꾸시는 분이에요. 요즘 스탠바이미 같은 portable TV의 성능도 많이 좋아졌고요. 저렴한 모델들도 많이 나와서 이런 식으로 가구와 가전을 옮기면서 사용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렇다고 거실에 TV와 인터넷 단자함을 아예 없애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아트 월 벽면을 새로 마감하기 전에 기존의 TV와 인터넷 단자의 위치를 표기해서 고객님께 따로 사진으로 전달을 해드렸어요. 그 사진만 있으면 TV를 벽면에 걸거나 이사를 가서 다른 분들이 들어오신다고 해도 저희가 적어드린 위치를 타공하면 언제든 TV를 일반적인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겠죠. 여기는 아파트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고 천장이 경량철골로 되어 있어서 벽면과 천장이 맞닿는 부분에 몰딩과 석고를 일부 탈거하고 천장을 철거하지 않고 기존 천장을 살리면서 무몰딩 천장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천장의 상태에 따라 전체 철거를 하지 않고도 무몰딩 시공이 가능하니까 아파트의 연식과 기존 천장의 상태도 사진을 많이 찍어서 인테리어 상담을 할 때 이 부분도 한번 꼭 체크해 보세요. 세탁기 위치를 이동할 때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존의 주방 뒤편으로 창문도 없는 작은 팬트리 공간이 있었고 팬트리에서 주방 발코니로 연결되는 문이 딱 하나 있었어요. 새롭게 공간을 계획하면서 주방 발코니를 팬트리 공간으로 확장해서 이렇게 긴 드레스룸을 만들었어요. 세탁 동선도 줄일 수 있고 세탁물 관리도 편해서 요즘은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 내부로 세탁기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건 혹시 모를 누수를 우리는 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 꼭 세탁기 하수 배관 청소를 먼저 해줘야 합니다. 딱 한 번만 물이 새도 붙박이장은 망가지고요. 이웃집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세탁기를 드레스룸으로 가져올 때 하수 배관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고객님께서는 반신욕을 좋아하셔서 욕조를 꼭 안방 화장실에 설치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안방 화장실 샤워 공간이 좀 좁더라고요. 일반적인 욕조를 넣을 수는 없어서 미니 반신욕조를 시공해드렸고요. 거실 화장실은 주로 손님들이 쓰는 게스트 화장실로 계획이 됐어요. 그래서 거실 화장실은 기능도 만족하면서 사진을 찍었을 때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디자인 위주의 화장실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게스트가 주로 사용할 화장실이기 때문에 욕조 없는 조적 파티션의 샤워 공간으로 구성했고요. 수납이 많이 되는 큰 수건장도 필요 없었죠. 대신에 벽면에 베개, 백각, 포인트 타일과 벽 조명을 시공했고 수건장도 디자인 제품으로 넣었습니다. 이 아파트는 현관에서 주방까지 긴 동선이 특징이라서 양개 유리중문을 통해서 현관과 복도 공간을 구분해 주었어요. 현관에는 최소한의 신발장을 제작해 드렸고 나머지 공간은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드렸습니다. 이 집처럼 현관에 팬트리 공간을 넣을 수 있다면 실내 팬트리와 달리 외부에서 주로 사용하는 물건들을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중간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모차나 자전거, 골프백처럼 외부에서 주로 사용하는 물건들을 굳이 내부로 들이지 않아도 되고 비가 오는 날이나 눈이 오는 날 젖은 우산이나 외투도 보관할 수 있죠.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는 외출용 목줄이나 배변 패드, 사료, 간식 같은 것들을 보관할 수도 있고요. 현관에 여유 공간이 있다면 현관 팬트리를 구성해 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거를 보관할 수 있고요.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관 공간이 좁은 경우에는 그럼 팬트리 못 만드나요?
팬트리보다는 신발장을 넣기도 빠듯하겠죠? 하지만 도면을 봤을 때 입구에 있는 방이 비내력벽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그 공간을 방의 활용도에 따라서 더 좁혀서 공간 안쪽에 작은 팬트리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집은 저에게도 참 특별한 프로젝트였습니다. 디자인적으로 과감한 시도도 많이 했고요. 고객님께서도 저희와 함께하는 인테리어의 모든 과정을 함께 즐겨주셨어요. 무엇보다 고객님께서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계시고 각 공간이 각자의 기능을 잘 수행하는 것 같아서 1년 만에 다시 찾아온 지금 감회도 새롭고 정말 뿌듯합니다. 오늘 영상이 대면형 주방이나 전체 인테리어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현실적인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예쁜 건 기본이고 오래 써도 만족스러운 집을 만들기 위해 늘 고민하고 계속 도전해 보겠습니다. 소프트 콘크리트 김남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